빨리! 이봐, 정신 차려! 너도 일어나!
전부 죽었어.
헉.
하지만 여길 지키려고 남은 사람들은 전부 죽었지.
헉! 아, 뭐야. 뭐 2,000명이나 죽었네.
앞을 향해 뛰어가.
진짜 죽었어.
환원씨가 모든 생명을 보호할 것이다!
오, 이제, 아, 젠장, 이제 죽어도 괜찮다는 뜻이잖아. 그럼 저도 사망 면역 되나요? 나타인이 아니라서? 그럼 나타인인 키니치를 죽여보자.
케니치! 죽어라! <laughs> 괜찮은 거래로군.
아니, 브레시님! <laughs> 사망 면역 아니었어요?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사망했는데요? 와! <laughs> 이겼는데 죽은 사람은 죽은 건가요?